어, 쉐보레 디스플레이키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폴딩키고요. 키가 조금 노후된 것 같아서 어, 심플한 버전의 씨에프 구이공이라는 어, 디스플레이키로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일단 폴딩키를 분해를 해볼 텐데요. 저거 그냥 헤라로다가 어, 제키면 빠지는 버전인데 너무 꽉 빡빡해서 조금 부담스럽지만 기판만 상하지 않게 조심해서 빼시면 됩니다. 어, 기판을 뺐고요. 기판에 이제 포인트를 찾아보겠습니다. 기존에 작업을 했었기 때문에 어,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합니다.
각 버튼 포인트에 하나씩 선을 납땜을 하고요. 그 다음에는 나머지 마이너스는 전부 몰아서 이제 어, 마이너스 전원 쪽에 연결을 하면 끝나는 작업입니다. 아주 뭐 간단한 작업이지만 어, 한 번의 실수가 모든 기판을 다 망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. 작업을 마치고 어, 현미경으로 찍어놓은 사진으로다가 한번 작업이 잘 되었나 확인을 다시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저런 식으로다가 어, 납땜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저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저게 이제 공간이 좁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실수를 하거나 하면은 이제 아예 사용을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조립 시에는 그리고 커넥터의 방향에 조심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. 근데 어차피 들어가는 길은 하나이기 때문에 잘만 작업하시면 되고요. 저렇게 하신 후에 이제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기가 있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쉐보레 키는 어, 겉으로다가 엘이디 동작등이 없기 때문에 작업을 하고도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이 어려운 상태라 어, 테스터기가 있어서 다행히 저렇게 작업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받으셔서 잘 된다고 연락이 왔기 때문에 이상은 없지만 그래도 작업 과정을 찍는 것이라 한 번씩 그냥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충전이 안 되어 있으면 디스플레이 키는 화면이 켜졌다가 버튼 한 번 누르고 나면 바로 꺼져 버리니 꼭 충전을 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작동에는 현재 이상이 없어서 이제 뚜껑을 덮고 조립을 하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